요즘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 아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배우 심형탁과 일본인 아내 히라이사야 사이에서 태어난 심하루 군인데요. 태어난 지 불과 10개월 만에 광고 수익 5억 원을 돌파하며 국민 아기로 등극한 하루의 놀라운 이야기, 그리고 최근 맞이한 300일 기념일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심하루 군은 2025년 1월 15일에 태어났습니다. 일본명으로는 히라이 하루라고도 불리는데요. 심형탁은 출생신고를 마친 후 절친 이상우에게 전화를 걸어 몸은 힘들어 죽겠는데 기분은 날아간다며 행복을 감추지 못했죠. 특히 신생아임에도 불구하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는 모습과 풍성한 머리숱으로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하루라는 이름은 한국어로는 하루하루의 의미를, 일본어로는 봄춘의 의미를 담고 있어 양쪽 부모님의 문화가 모두 녹아있는 의미 깊은 이름입니다. 하루군은 태어나자마자 아빠보다 BTS 정국을 닮았다는 반응을 얻을 정도로 완성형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똘망똘망한 큰 눈과 풍성한 머리숱, 그리고 한일 혼혈 특유의 독특한 매력이 조화를 이루죠. 신생아 때부터 눈을 동그랗게 뜨고 카메라를 응시하는 모습은 마치 타고난 배우 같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실제로 심형탁도 태어나자마자 얼굴이 배우다라고 자랑할 정도였죠. 하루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순하고 밝은 성격입니다. 심형탁은 300일 동안 한 번도 아프지 않고 밝고 건강하게 자라준 것이 고맙다고 말했는데요. 항상 웃는 얼굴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하루. SNS에 하루 사진만 올리면 좋아요가 폭발한다는 심형탁의 말처럼 하루의 미소는 사람들을 무장해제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광고업계에서 주목하는 하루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카메라 앞에서의 집중력입니다. 한 광고 기획자는 하루군은 단순히 연예인의 자녀라는 배경을 넘어 아기답지 않은 집중력과 대중을 무장해제시키는 미소 등 타고난 모델의 자질을 갖췄다고 평가했죠. 실제로 200일 기념 촬영에서 하루는 몬치치, 사극꽃도령 등 다양한 콘셉트를 소화하며 콘셉트 요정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박보검, 차은우의 계보를 잇는다는 평가까지 나왔죠. 2024년 7월 23일 생후 164일의 하루가 심형탁과 함께 KBS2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인 인기가 시작됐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매력을 고루 갖춘 귀여운 외모와 순한 성격, 그리고 아빠 심형탁과의 훈훈한 케미스트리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단숨에 국민 아기로 등극했죠. 심형탁과 사야 부부의 진정성 있는 육아 모습도 하루의 인기에 한몫했습니다. 도라에몽 덕후였던 심형탁이 육아에 올인하며 보여준 아들 바보 면모, 그리고 직접 그린 그림으로 300일 기념 커플티를 만든 사야의 세심함까지 두 부부의 사랑이 듬뿍 담긴 육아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공감을 주었습니다. 하루군은 최근 3개월 사이 아기용품, 유아복, 스킨케어 브랜드 등 약 6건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총 5억 원이 넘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심형탁은 최근 방송에서 내가 20년 넘게 연예계 생활을 했음에도 받지 못했던 금액을 하루가 태어난 지 단 몇 개월 만에 받게 됐다며 놀라움을 표현했죠. 특히 하루는 이례적으로 글로벌 기저귀 브랜드의 공식 앰버서더로 선정되며 한국을 넘어 아시아권에서도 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생후 10개월 만에 이룬 이 업적은 심형탁 가족의 복덩이이자 가장 든든한 가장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2월 10일 KBS의 슈퍼맨이 돌아왔다 600회 특집에서 하루의 300일 기념 에피소드가 방송됐습니다. 심형탁은 300일 동안 한 번도 아프지 않고 밝고 건강하게 자라준 것이 고맙다며 감격했고, 빨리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한편으로는 늦게 크면 좋겠다, 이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면 좋겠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아내 사야는 100일, 300일의 하루 성장 과정을 캐릭터로 표현한 그림을 직접 그려 커플티를 제작했습니다. 아이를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이 잔뜩 묻어나는 이 선물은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죠. 특히 머리카락을 자른 하루가 엄마 사야와 꼭 닮은 붕어빵 비주얼을 보여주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300일 기념으로 심형탁이 하루에게 선물한 드럼 장난감. 하루는 드럼스틱을 쥐자마자 X자로 교차하며 천재 드러머의 자태를 보여줬습니다. 지니의 뭐야, 이건에 맞춰 심형탁, 하루 부자가 함께 완성한 300일 축하 무대는 절로 미소를 짓게 했죠. 하루는 한 손으로 스틱을 돌리고 스틱 교차 퍼포먼스까지 선보이며 하루가 퍼포먼스를 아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300일을 맞아 심형탁은 하루에게 인생 첫 토마토 파스타를 만들어줬습니다. 하루는 혼자 손으로 파스타를 집어먹으며 폭풍 성장을 보여줬죠. 심형탁은 한 식탁에서 같이 밥을 먹는다는 게 한 식구가 되어가는 과정이구나 라며 뭉클해했습니다. 아빠와 아들이 나란히 앉아 식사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300일 기념으로 키즈카페를 방문한 하루는 높은 계단을 과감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심형탁은 용기 내서 잘 올라왔다며 감탄했죠. 점프, 축구, 배밀이, 수영 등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주던 하루는 휴지로 만든 거대한 장애물도 망설임 없이 무너뜨리며 짱짱맨 면모를 발휘했습니다. 생후 183일 영유아 검진에서 하루는 키 69.5cm 상위 20%, 몸무게 9.7kg 상위 3%, 머리둘레 44.4cm 상위 20%, 풍성한 머리숱으로 엄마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으며 건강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심형탁은 하루의 가장 큰 변화로 자꾸 서려고 한다. 눕혀두면 싫어한다. 세워놔야 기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카메라 모니터에 비친 자기 얼굴을 보고 헤헤 웃는 귀여운 모습부터 혼자서 파스타를 먹을 수 있게 된 것까지 하루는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출생신고를 마친 심형탁은 내 인생이 보이는 것 같다. 내가 진짜 어른이 됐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며 울컥했습니다. 힘들 때마다 하루 사진을 보면 피로가 싹 풀린다.
이게 바로 아이, 가족의 힘이구나 싶다는 그의 말에서 아빠가 된 감격이 느껴집니다. 사야는 심형탁에게 이제 심씨 곁에 나와 하루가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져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심형탁은 사실 아들을 낳은 뒤 더 강한 아빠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에 머리가 복잡했는데 아내가 그렇게 말해주니 마음이 녹아내렸다며 감동했죠. 면도할 시간도 없이 새벽 6시 반까지 육아에 올인하는 심형탁. 심지어 코피를 쏟으면서도 육아를 멈추지 않습니다. SNS에 내 사진을 올리면 반응이 없는데 하루 사진만 올리면 좋아요가 폭발한다고 너스레를 떨면서도 아들 덕분에 가장으로서의 책임감과 행복을 동시에 느끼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캐릭터 몬치치로 완벽 변신한 하루의 모습은 완전 똑같아. 이렇게 귀여울 수가 같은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200일 기념 촬영에서 사극 꽃도령으로 변신한 하루는 박보검, 차은우의 계보를 잇는다는 평가를 받았죠. 신생아 때부터 BTS 정국과 닮았다는 이야기가 나왔고 이는 정국 본인도 알고 언급할 정도였습니다. 300일을 맞이한 심하루군. 태어난 지 10개월 만에 광고 수익 5억 원을 돌파하고 슈퍼맨이 돌아왔다를 통해 국민 아기로 등극한 하루의 행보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심형탁은 최근 방송에서 아내가 넷을 낳자고 했는데 셋으로 합의했다며 동생 계획도 밝혔는데요. 앞으로 하루에게 동생이 생긴다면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18살 나이차와 국경을 초월한 사랑의 결실인 하루군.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건강하게 자라나는 하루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행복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 이 소중한 시간을 가슴속에 마음속에 담고 싶다는 심형탁의 말처럼 하루가 천천히 건강하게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